제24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5편의 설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5편의 설교는 산상설교, 또 전도설교, 비유설교, 교회설교, 종말설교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5편의 설교가 마태복음의 큰 뼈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의 말씀, 그리고 앞으로 은혜를 나눌 마태복음 25장의 말씀은 종말에 대한 예수님의 설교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 규모가 매우 크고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이 성전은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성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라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이 곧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성전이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성전을 무너뜨리셨습니까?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 숭배의 마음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죠. 그러한 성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조용할 때 예수님께 나와서 묻습니다. 언제 성전이 무너지겠습니까? 또 세상 끝날의 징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징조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러한 징조는 예루살렘 성전의 그런 붕괴와 또 앞으로 있을 세상의 끝날에 대한 징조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사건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 것이지요. 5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무너질 때와 또 세상의 끝날에는요, 거짓 그리스도들이 많이 출현한다라는 것이죠. 자기가 예수님이다, 자기가 구원자다 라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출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역사적으로 보면 예수님 이후에 이스라엘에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이 등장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거짓 그리스도라고 주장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면 그 사람들을 세력을 합하여서 로마 정부에 대항을 하였던 것입니다.
또 7절에 보면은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요, 성도들의 환난이 있겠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초대교회 모습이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참 많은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있을 수가 없어서 세계 여러 나라로 흩어져야만 하는 이런 핍박을 그들이 받았던 것이죠. 야고보가 목배임을 당하면서 순교하였습니다. 11 제자 중에서요, 사도 요한만 빼놓고 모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이런 일을 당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가 목배임을 당하는 이런 순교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던 것이지요. 성전이 무너질 이런 징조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많은 핍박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세상 끝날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고 또 가족들로부터 내어 줌이 됨으로써 붙잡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많은 거짓 그리스도의 출현으로 불법이 많아지고 사랑이 식어버린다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14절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세상의 끝날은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모든 민족들에게 전파돼야 합니다. 그럴 때 세상의 끝날이 오는 것이죠. 우리 참 좋은 교회는 예수님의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전파되는 일에 우리가 기도하고 또 힘써야겠습니다. 우리 참 좋은 교회는 베네수엘라, 파나마, 멕시코, 미얀마 이렇게 우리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곳을 우리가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이 그 선교지에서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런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종말론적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이 모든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이후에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면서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다. 종말론적 삶은요, 적그리스도가 많이 출현해도 미혹되지 않는 이런 제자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는요, 온 세계가 다 예수님이 재림하셨다는 것을 알 정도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했습니다. 번개가 동에서 서까지 번쩍이듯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알도록 재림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났다고 하면서 여기저기서 할 때 따라다닐 필요가 없고요. 현혹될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신앙의 자리에서 우리가 충성되이 우리가 사역하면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면 되는 것이지요. 또 제자들의 삶에는 많은 핍박이 있습니다. 세상은 가면 갈수록 우리 크리스찬들을 더 많이 핍박하게 됩니다. 더 많이 욕을 하게 되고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렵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을 지켜나가는 종말론적 신앙을 우리가 살아가야겠습니다. 또 우리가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은요, 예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해야 될 일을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주위에 만나는 가족들, 또 이웃들, 또 주위에 있는 여러 민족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종말론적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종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종말의 때에 우리가 거짓 그리스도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어도 우리가 제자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끝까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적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